안녕하십니까. 김원장글씨 교실 김봉욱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손글씨 교과서 1권 16쪽 동영상 1-4 기역 민글자 필법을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대표모음 열자를 했죠. 그 대표모음 열자에다가 지금부터는 첫 자음만 갈아 끼우면 새로운 글자가 됩니다. 기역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세로행 모음이 들어갈 때와 가로행 모음이 들어갈 때, 이렇게 해서 가로행 모음도 고자, 교자 들어갈 때와 구, 규, 그자 들어갈 때 모양이 다릅니다. 먼저 손 잡는 법 다시 할게요. 이 펜은 모나미 라이브 칼라인데 모양이 좀 바뀌었습니다. 색깔이 바뀌었는데 라이브 칼라가 그냥 우리 플러스펜보다는 좀 플러스펜 쪽이 이게 촉이 딱딱해서 좀 쓰기가 나을 겁니다. 자, 잡는 법 다시 한번 복습하겠습니다. 자, 중지에다 걸쳤습니다. 검지 그냥 얹입니다. 엄지 살짝 옆구리에 댄다. 요 모양, 삼각대 요 모양이죠. 어찌게 잡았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 기역이 여기 있는 가, 갸, 거, 겨, 기 할 때 요 기역이 말입니다. 요게 쓰기가 참 어렵습니다. 특히 글씨를 이제 막 이제 시작해서 배우는데 이역만 동그라미만 하다가 이제 이런 게 나오니까 이제 어려울 수가 있죠. 먼저 제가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쓰라는 얘기입니다. 결론적으로는 크게 써서 한번 봅시다. 약간 이렇게 위로 휘듯이 갔다가 멈추었다가 이렇게 가는데 위로 약간 이렇게 위로 올려주듯이 이렇게 쓰라 이 말입니다. 자, 이 얘기는 먼저 제가 써놓고 한번 설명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걸 왜 이렇게 휘듯이 하느냐, 이건 좀 이따 설명할게요. 이렇게 보면 확실히 휘었죠. 지금 이거는 크니까 지금 이래 보이지만 글씨가 실제 글씨에서는 요만한 걸 쓰기 때문에 마음적으로만 휘는 거지 이게 이렇게 구부러지게 안 보입니다. 실제로 짧으니까요. 요렇게 가서 그 다음 여기에 이제 이게 제가 세모 표시를 해놨습니다. 여기 보면 세모 표시했죠. 보이십니까? 이 세모 표시는 뭐냐면은 모서리 지게 써라 이 말입니다. 모서리 지게. 그럼 모서리 지게 쓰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 방법이 뭐냐? 멈추면 돼요. 잠시 멈췄다 갑니다. 잠시 멈춤.
자, 앞으로 기역뿐만 아니라 모든 글자에서 모서리가 나오면 잠시 멈춰라. 멈췄다 가면 돼요. 그 말은 뭔 얘기냐? 이 얘기입니다. 멈추지 않고 그냥 이래 가면 둥글둥글둥글 이래 되죠. 글씨가. 기역이 이 꼬리 이게 뭡니까? 둥글둥글하게 두루뭉실하죠. 살짝 멈추었다 가면은 요렇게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살짝 멈추었다 가면은 요렇게 됩니다. 이렇게. 요 끝이 아주 깔끔하죠. 이렇게 살짝만 멈추었다 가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앞으로 모서리가 나오면 어디든지 잠시 멈춰라. 그 다음에 기역을 도대체 어디까지 하느냐? 요까지만 써라 이 말입니다. 요까지만. 그러면 작아집니다. 요서 딱 멈췄다가 가면서 눈을 요까지 보면서 요서 멈추라 이 말입니다. 이걸 이렇게 쭉 내리지 말고 이렇게 하면 기역의 크기나 모음의 크기가 똑같으니까 보기 싫죠. 그럼 잘못 쓰는 예를 지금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왜 제가 이렇게 쓰라 하는지 모든 글씨를 필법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무조건 뭐 내가 쓰니까 이렇게 쓰시오. 이거 말이 안 되는 소리죠. 보통 우리가 기역 쓰는 걸 어떻게 썼느냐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썼죠. 이렇게 수평으로 가서 이렇게 썼습니다. 이렇게. 자, 가짜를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요만큼이라도 쓰면은 괜찮아요. 근데 이렇게 쓰기 어렵습니다. 어떻게 나오느냐? 이렇게 주로 나오겠죠. 이게 이쪽으로 좀만 가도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자, 이 속이 너무 좁죠? 이건 너무 넓고. 또 어떻게 이게 이렇게 안 되려고 이렇게 이 기역을 이렇게 쓰기는 참 좋아요. 근데 문제가 뭡니까? 보기가 싫죠. 이게 이렇게 디벼지면 보기가 싫습니다. 또 이것도 이것도 저것도 이거 해서 이것도 이렇게 퍼올리는 사람 있죠. 그러니까 요래 안 좁아지려고 이렇게 퍼올린단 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부자연스럽죠. 그리고 글씨에서는 이 부분이 뭐냐? 이게 군살입니다. 군살. 이게 군살입니다. 사람도 나이 먹거나 뭐 어쩐 이유로 인해서 군살이 옆구리부터 살살 붙기 시작하죠. 그럼 군살 뺀다고 생고생하지 않습니까? 잘 안 빠져요. 이게 군살. 그럼 글씨도 군살을 이리 할 필요가 없죠. 이런저런 좁아서 탈, 쓰기는 좋은데 보기 싫어 탈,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넓게 해줬는데 이 군살이 붙어, 이거를 다 이런 부분을 전부 다 좀 이렇게 개선한 방법이 뭐냐? 여기 보십시오. 자, 여기에서 수평으로 오는 게 아니고 위에서 시작하자 이 말입니다. 자, 위에서 시작합니다. 위에서 이렇게 시작해서 잠시 멈췄다가 저 끝을 보면서 여기서 딱 세워줘요. 그렇게 해서 하면 요 부분이 이게 그래 크게 안 보인다 이 말입니다. 요까지만 하니까 기역도 어쨌거나 작아야 되잖아요. 작아야 자음이 1이면 모음이 3이 되는 느낌, 그래야 날씬하다 그랬죠. 이렇게 이런 느낌이 나야 돼요. 그 말은 뭔 얘기냐면 여기에서 요 폭만큼 요게 요 비슷하게 나아가야 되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1이면 이게 약 3배 되는 느낌을 줘야 글씨가 늘씬하게 보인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려면 이 부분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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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주면 보기 싫으니까 느낌적으로 약간 휘듯이, 다시 한번 써볼게요. 약간 휘듯이, 느낌적으로 약간 휘듯이 써서 잠시 섰다가 요 끝까지 벌써 출발할 때 벌써 놓을 생각해야 됩니다. 요까지 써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쓰면은 자, 이렇게 쓰면은 이 안은 항상 가운데서 좀 밑에다가 이렇게 꾹 눌려서 마무리하면 되잖아요. 그래 하면 글씨가 사람 몸에만 있는 게 아니라 그랬죠. 글씨도 이렇게 글씨, 글자 자자 자매라 그럴까요? 예, 그냥 말하자면 이렇게 이런 라인이 나와야 됩니다. 이런 라인이 나와야 글씨가 맵시가 좋다 이 말이죠. 아무리 잘 써도, 아무리 기역을 잘 써도, 요래 잘 써도 요걸 짜리몽땅하게 요래는 보기 싫죠. 그래서 또 이렇게 쓰고 45도 각도로 가라, 눈길을 줘라 이 말이죠. 왜? 길이 때문에 눈길을 주는 겁니다. 자, 그럼 기역 글자에 대한 거는, 요 쓰는 거는 조금 이따가 이제 연습하는 난에서 제가 쓰기를 한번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이 세로행 모음에 아야, 어여, 이에 들어가는 기역은 요렇게 써라. 요까지만 말씀드리고 올라갑니다. 자, 고교자에서 쓰는, 고교자에 쓰이는 기역은 어떻게 쓰느냐 이 말이죠. 고교자에서 가로획으로 이제 먼저 써야죠. 기역은 이제 한 획으로 쓰는데 이것도 자, 잘못 쓰느냐 한번 볼까요? 이렇게 많이 쓰죠. 그냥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가서 이걸 이렇게 자꾸 이쪽으로 가죠. 이렇게. 그 왜 이래 갈까요? 왜 이렇게 쓰게 될까요? 이건 원인이 이렇습니다. 이거를 그냥 직선으로 가면 무조건 이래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래 됩니다. 써보십시오. 제가 뭐 이렇게 눈에 보이는 글씨 가지고 거짓말하면 됩니까? 진짜 직선으로 가보십시오. 무조건 배가 이래 부릅니다. 배가. 이 배가 뭡니까? 이게 뭡니까? 이거. 이거 또 헬스장에 빼야 됩니다. 이거. 이 군살이잖아요. 군살.
보기 싫죠? 그럼 어떻게 쓰느냐? 요게 기술입니다. 첫째, 1. 살짝 파듯이, 약간 파듯이 가로로 가라. 이 획을 쓸 때 약간 파듯이 가라 이 말입니다. 약간 파듯이. 약간만 파듯이 가면 됩니다. 약간 파듯이. 그건 제자리입니다. 그랬다가 또 모서리 찌르 가면 서야 되죠. 손 떼지 말고 그냥 서면 돼요. 섰다가 가볍게 내린다. 가볍게 내리끊는다. 이 말은 뭔 얘기냐면 이 글자를 썼을 때 요거를 1대1을 만들어야 됩니다. 근데 실제 써보면 여기 이제 오자를 붙여보겠습니다. 고자를 쓴다고 생각했을 때요. 이렇게 이걸 실제로 써보면 이래 되죠. 밑에가 더 길어지죠. 이렇게 길어지면 어디 됩니까? 고자가 이렇게 길어지면 여기가 답답해지죠. 점점 글자가 커지죠. 그래서 요거를 반드시 이렇게 파서 가서 1대1을 만들어야 고자를 쓰거나 교자를 쓸 때 1대1을 만들어야 이 두 획을 마음껏 안으로 들어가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1대1을 만들어야 된다 이 말이죠. 요걸 1대1을 만들면 여기가 비잖아요. 여기가 비니까 이거하고 이거는 지금 자음과 모음은 동네가 다릅니다. 노는 동네가 다르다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마음껏 안에 들어가도 상관없죠. 이거 두 개 이 안에 들어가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이거하고 만나질 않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안 하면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이거 한번 써볼게요. 자, 이걸 길게 하면 어쩔 거냐 이 말이죠. 길게 쭉 시원하게 껐습니다. 그럼 자, 이거 갑니다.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 글씨가 어떻습니까? 이 동네 복잡해서 난리 났죠. 여기 보십시오. 여기. 그래서 이런 걸 피하려면은 살짝 파듯이 가서 모서리 지게 서야 됩니다. 이걸 모서리 안 지고 그냥 두루뭉실하게 이러면 또 어쩔 겁니까? 이게 글씨가 이게 절도가 없잖아요. 이 부분이 모서리 지게 하려면 서라 이 말이죠. 모서리 지도록 잠시 멈춤했다가 가볍게 내리면 1대1이 된다. 1대1을 만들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세 번째, 구, 규, 그자에 쓰이는 그냥 작게 예쁘게. 작게 쓰면 예뻐요. 모서리 지란 말 있습니까? 세모 표시 없죠? 그냥 모서리 지지 말고 모서리 필요 없이 이렇게 쓰면 작고 예쁘게. 가로는 짧게, 세로는 조금 더 길게. 근데 가로를 이것도 이만하게 해가 작게 이만하게 이걸 짧게 놓으면 도로 이러면 이래 되죠. 그 말은 뭡니까? 여기 있는 이 자음이 가로에 가고 길이를 맞먹어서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럼 어떻게 쓰느냐? 살짝에 와서 이렇게 써서 여기 있는 이 끝 지점, 이 끝 지점 끝나는 지점에다 이렇게 세로에 내리면 됩니다. Q자 써볼까요? 이렇게 쓰면 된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옛날엔 어떻게 썼어요? 이렇게 썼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썼잖아요. 이렇게 다 이렇게 썼죠. 지금 또 뭐 교과서에 글씨 보니까 초등학교 교과서 글씨 이렇게 썼대요. 보니까 자, 이렇게 썼잖아요. 이렇게. 근데 문제는 뭡니까? 예쁘진 않죠. 그럼 이렇게 구별하면 돼요. 자, 국자를 쓰는데 제가 가르친 대로 이렇게 쓰고 밑에 받침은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이 글자하고, 자, 요새 흔히 쓰는 국자하고 어떤 게 맵시가 납니까? 자연스럽냐 이 말이죠. 그거는 배우신 분들이 판단해 보십시오. 저는 이게 낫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가르치죠. 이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구, 규, 그자는 들어갈 때 이렇게 좀 작게 써라. 그렇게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이제 필법. 필법 강의는요, 이제 이 연습하실 때 저는 이렇게 권합니다. 제가 실제 오프라인에서도 가르칠 때 그렇게 가르칩니다. 어떻게 가느냐? 세로로 가라고 합니다. 요거 쓰고 요거 쓰고 요거 쓰고 요거 쓰고, 그 다음 또 내려갑니다. 밑에 자, 내려가서 고교 이런 식으로 밑에 내려갔다가 첫 번째 줄 쓰고, 그 다음 두 번째 줄 또 쓰고 쓰고 내려가라 이 말입니다. 이렇게. 왜 똑같은 걸 이래 옆으로 안 가고 이렇게 하느냐? 옆으로 가면은 어떻게 됩니까? 이거 한자 잘못 쓰면 계속 자기 거 보고 또 자기 거 보고 계속 있었는 거 틀리게 계속 갑니다. 계속. 그러면은 교정이 안 되죠. 이렇게 하면 뭐냐? 지금 모음이 들어가는 게 세로형 모음 아야 어여 이 들어갈 때의 기역의 모양과 고교자 들어갈 때 모양과 구, 규 그때 글자의 이 첫 자음의 모양이 다르다라는 것을 필법으로 느끼라 이 말이죠. 이렇게. 그래서 세로로 내려갈 것을 권합니다. 자, 넘겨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제 연습이 있죠. 필법. 이게 제일 처음이니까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양을 좀 되게 제가 넣어놨습니다. 그럼 이걸 가지고 이제 쓰시면 되는데, 자, 쓰는 법을 제가 여기서 시범을 한번 보이겠습니다. 자, 여기서 요만해. 요 위에 다 적어놨어요. 제가 여기서 어디까지 여기서 해라, 요만큼 해라, 이렇게 다 적어놨습니다. 그대로 하면 됩니다. 요 보이죠? 모서리 지게 요렇게 와서 싹 와서 딱 가서 여기까지만 와라. 그 다음 야는 자, 앞에 이응이 있다 생각하고 요렇게 꼭꼭 눌러줘라. 그겁니다. 자, 요만큼 와서 어 쓰듯이 써라. 자, 요렇게 와서 또 여 쓰듯이 써라 이 말이죠. 앞에 표현 그대로 쓰면 됩니다. 여기서 약간 요렇게 쓰고 여기서 이만큼 이렇게 써라 이 말이죠. 그렇게 해서 이 부분을 확실하게 써줘라 이 말입니다. 이 부분을 오른쪽 끝은 다 눌려줘라 이 말이죠. 안에 들어가는 건 상관없죠. 이건 이어지니까. 그래서 여기 있는 아야, 어, 여, 이는 앞에 배운 그대로 써라. 기역만 요렇게 써라. 요렇게 더 요렇게 요만한 크기로 요렇게 써달라 이 말이죠.
다음 장입니다. 자, 18쪽. 18쪽에는 뭐가 있습니까? 요거 쓰는 법이 있네요. 고교자 쓰는 법. 고교. 여기도 다 표시해놨습니다. 보십시오. 모서리 찌게 해라. 이렇게 띄우게 해라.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요거는 제가 맛배기로 한 번만 좀 쓰게요. 실제 쓰는 것처럼. 여기 와서 살짝 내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써라 이 말입니다. 자, 이렇게 와서 살짝 파듯이 가라 이 말이죠. 파듯이 가면 아주 수월 없이 군살 없이 내려옵니다. 자, 교 살짝 파듯이 가서 이렇게 일대를 만들어주면 마음껏 이 안으로 들어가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자, 살짝 파듯이 가서 안으로 싹 들어가도 아무 상관없어요. 저도 만날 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써라 이 말입니다. 자, 그 다음 구, 규 써보겠습니다. 자, 요거 좀 올려서요. 필법 좀 작게 써라 이 말입니다. 이렇게 작게. 아까도 써봤지만 이렇게 조금 작게. 규. 참 작으면 앙증맞게 예쁩니다. 글씨는 일단은 보기가 좋아야 됩니다. 자, 이렇게 요거 폭만큼만. 그거는 이래 쓰고 붙이면 글씨가 납작해집니다. 띄우면 됩니다. 그냥. 자, 이렇게 해서 살짝 띄워주면 됩니다. 요 부분을 살짝 띄워주라 이 말입니다. 이 부분을 살짝 띄워줘야지. 안 그러면 어디에 있습니까? 붙이면 글씨가 지 혼자 납작해지죠. 그러면 글씨 키가 쭉 가다가 조그만하게 탁 꺼지면은 이 글씨가 오르락내리락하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은 우를 길게 끄야 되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좀 칸에서 위에 올라가서 이걸 작게 하고 우를 길게 해주고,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거 유 짧게, 이거 길게, 이거 길게. 이거는 그렇게 하면은 그렇다고 이걸 길게 할 겁니까? 그럴 수 없으니까 정상대로 쓰고 띄워만 주면 되죠. 결론적으로 글씨는 복잡한 글자는 주어진 간격을 이렇게 잘게 썰어서 그렇게 하는 것이 기술이고요. 배열을 이제 골고루 하는 게 기술이고, 그렇지 않은 글씨는, 간단한 글자는 벌려주는 게 기술입니다. 자, 19쪽에 있죠. 자, 19쪽 플러스펜, 연필, 볼펜 연습 차근차근 하면 됩니다. 차근차근 차근차근 하시고, 20쪽 자, 연습 2 있죠. 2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제가 다 왜? 쓸 때는 자기 습관대로 막 써요 또. 그래서 이 필법대로 쓰라고 제가 친절하게 여기 표시 다 해놨잖아요. 이걸 이용하고 보고 그래 써야 됩니다. 자기 글씨는 그냥 자기 글씨 쓸 바에는 뭐하러 배웁니까? 혼자 그냥 쓰면 되지. 그런데 여기 있는 이 필법을 자꾸 보면서 제 글씨를 보면서 그래 쓰면 닮게 쓰게 됩니다. 예, 오늘은 1-4 영상으로서 기역 민글자 필법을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키읔 민글자 필법을 하는데 기역을 잘 쓰면 그거는 그저입니다. 그저. 다음 1-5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